Escape 필름이라는 새로운 트레일러 영상을 시도하셨는데 멤버들이 좀 직접 연기에 참여해본 소감이 어땠는지 궁금하고요. 두 번째로 스무디가 이제 NCT 드림의 야망을 담은 만큼 이번 앨범을 통해서 멤버들이 좀 갈아먹고 소화시키겠다라는 좀 강렬한 포부나 다짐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에이, 예. 런쥔? 일단 연기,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연기를 도전을 해봤을 때 정말 우리 드림이들이 연기를 다 너무 잘하는구나 싶었는데 일단 런쥔이의 연기도 너무 훌륭했다고 해가지고 런쥔이의 얘기가 궁금합니다.
저는 근데 연기할 땐 그 생각이었었어요. 이 결과물로 봤을 때는 제 혼자서 뭐 연기를 하고 있겠지만 사실상 그 상황에서 제 감정 표출했을 때는 수대의 카메라와 이제 몇십 명의 스태프분들이 저를 지켜보고 있다는 생각에 이건 그냥 한 번에 끝내야 제가 좀 덜 부끄럽겠다라는 생각에, 그리고 사실 이 스토리상 저 스스로에게도 너무 공감이 되어서 감정을 대입을 해서 그냥 프로답게 그냥 한 번에 빡 했던 것 같습니다.
좋아요. 너무 잘 나왔어요. 그리고 아까 질문해 주셨던 저희도 굉장히 한 8년째 시작을 할 거다라는 야망을 많이 얘기를 하고 다녔고 많은 팬분들도 알고 있는데 그 야망이 어떻게 보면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고요. 저희는 사실 되게 이 연차에 비해 좀 비정상적으로 열정과 야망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괜히 그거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면서 더 보여드리고 싶었고, 그리고 의미적으로도 저희의 초심이었던 꿈과 힐링을 주는 거에서는 또 벗어나고 싶진 않았어가지고 좀 다른 해석과 다른 색으로 그 열정과 야망을 부정적인 거를 에다가 갈아 버려서 그걸 우리가 소화해내겠다는 걸로 풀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굉장히 색다르지만 좋게 나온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또 뭔가 그런 뭐래? 아, 네. 그 포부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이거 포부라고 하기보다도 뭔가 저희가 앨범을 통해서 하고 싶었던 이야기들이 듣는 분들에게, 리스너 분들이나 아니면 저희 팬 여러분들께 그런 이야기가 좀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좀 큰 것 같습니다, 이번 앨범은.